인간의 종말 8번 천년시대의 역사. 넷째, 자연계의 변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자연계는 대부분이 사람에게 괴로움을 주는 일이 많습니다. 기후가 추워서 피해를 당하고, 더워서 피해를 당하고, 비가 오지 않으므로 피해를 당하고, 폭우가 오므로 피해를 당하고, 강한 폭풍이 오므로 피해를 당하고, 여러 가지 기후에 따라서 식물이나 동물에게 피해를 주는 병재가 많이 있지만 새시대의 자연계는 그렇지 않고 다음과 같습니다. 1. 적당한 비와 이슬을 내립니다. 지금은 적당한 비와 이슬이 부족하여 모든 생산에 지장을 가져오지만 그때는 비와 이슬이 적당하게 내려서 조금도 피해가 없이 어디든지 맑은 물이 흐르게 됩니다. 2. 기후가 변천되어 아무런 피해가 없습니다. 이때는 언제나 적당한 기후가 사람을 돕고 있으므로 아무런 피해가 없이 얼마든지 농작물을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3. 자연이 열매를 맺게 되므로 그 열매를 먹어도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때는 모든 식물이 축복을 받아 열매를 맺되 산과 들과 길가에도 얼마든지 자유롭게 먹을 열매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므로 누구든지 하나같이 풍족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